시간 우리 금요가정기도회 우리 하나님의 임재를 위해서 우리 합심해서 우리 가정에 임재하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정에 임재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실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 주세요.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하나님을 간절히 찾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특별히 가정에 우리 가족들에게 임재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아버지 넘치는 은혜를 채우셔서 다시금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이곳에 임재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들에게 아버지 하늘의 은혜, 아버지 구원의 기쁨, 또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도록 도와주시고 또 부르짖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셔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는 믿음의 기도, 능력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우리 한 절씩 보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금요 가정기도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가족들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요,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 우리가 나눌 성령의 사람 백사십이 번째 주제는 세상과의 타협입니다. 에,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잘 믿다가도 믿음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 예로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렇죠? 바울의 제자 가운데 데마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바울을 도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는 일에 충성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빌레몬서나 또 골로새서에 보면 데마를 바울의 동역자로 줄곧 소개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가 바울을 떠났다는 거예요. 이것은 잠시 바울을 떠난 것이 아니고 완전히 등을 돌렸다는 거거든요. 그럼 이 두 사람이 왜 서로 등을 돌리게 됐나? 서로 다퉜나? 그렇지 않습니다. 데마가 바울을 떠난 이유는 그가 세상을 사랑했기 때문이다. 바울은, 바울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죠. 즉 데마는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해 애쓰는 삶을 버리고 세상을 사랑하여 이제는 자기를 위해 사는 삶, 복음을 버리는 삶으로 돌아섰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어 성경, 현대어 성경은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는 이 세상 향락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해 데살로니가로 가버렸습니다. 그렇죠? 세상 향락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해 데살로니가로 가버렸다. 그렇지요. 데마는 더 이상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삶을 거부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복음을 전하다가 언제 감옥에 갇히고 언제 매를 맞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데마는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예 복음을 버리고 믿음을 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하다가 잘하다가 은혜도 체험하고 헌신도 하고 봉사도 하다가 어느 순간 믿음을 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요, 적지 않아요. 왜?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바울 시대나 지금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아예 버리거나 또는 적당히 타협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 결과 오늘날 교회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오히려 세상과 구별됨 없이 닮아가며 영적 무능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바울 시대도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교회를 향해 이렇게 명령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부터 십사 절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렇죠? 바울은 교회를 향해 빚진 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빚진 자라는 것은 죄값으로 당연히 심판받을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죄사함 받은 것, 이것이 빚이죠. 또 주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내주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빚을 졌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은혜의 빚을 진 사람, 죄사함의 빚을 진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당연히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거나 내 육신의 정욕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임재하신 성령을 따라 몸의 행실을 죽이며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마땅하지요. 그렇게 사는 자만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셨어도 우리가 때로는 우리 육신의 정욕에 질 때도 있죠. 그러나 세상과 우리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이 영적 싸움을 싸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아빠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연약함을 토로하며 부르짖어 기도하잖아요. 그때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녀답게 살도록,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도록 힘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교회를 향해 이렇게 도전해요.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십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십칠 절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따라갑시다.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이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장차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아멘이시죠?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절대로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거예요. 절대로 육신의 정욕대로 육신에게 지는 삶이 아니고 세상과 구별된 삶, 육신의 정욕과 싸워 이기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는 뭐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와 영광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이 약속을 믿고 고난을 감당하라. 바울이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로서 절대로 세상과 타협하거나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 고난도 감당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하나님 나라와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축복하고 말씀을 마치겠어요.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고난도 감당합시다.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고난도 감당합시다. 아멘, 아멘. 자, 이 시간에 우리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 믿음의 고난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요, 세상과 구별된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담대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겠다고 믿음으로 살겠다고 다짐하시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기꺼이 빚진 자로서 고난을 감당하며 마침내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나라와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소서. 절대로 이 길에서 아버지 낙오되거나 데마처럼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는 인생이 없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한 영혼도 빠짐없이 주님과 더불어 이 거룩한 삶, 이 영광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소서. 믿음이 약해지지 않게 하소서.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주께서 주신 믿음으로 아버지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승리의 삶을 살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나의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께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바라봅니다. 주여 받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에 중보하며 기도하실 때 첫 번째 우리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 가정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시고 사명을 충성케 하소서. 우리 가정 하나님께 쓰임받는 가정 되길 원합니다. 거룩케 하소서, 부흥케 하소서, 하나 되게 하소서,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믿음과 구원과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우리 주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사랑하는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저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권세, 아버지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을 사랑하시는 주여, 우리 가정에 임재하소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가정을 회복하소서, 부흥케 하소서, 하나 되게 하소서. 아버지 구원받을 믿음을 더하시고 아버지 쓰임받을 믿음으로 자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정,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가정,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가정 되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소서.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 가정을 회복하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붙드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는 우리 부모 세대, 우리 자녀 세대, 우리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굳건히 세워주소서. 하나님 믿음과 삶을 붙드셔서 일생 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 부모 세대 하나님 힘을 주시옵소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을 도와주셔서 가정을 세우고 자녀를 양육함에 있어서 또 사명 감당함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도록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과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 세대, 부모 세대 서로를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믿습니다.
나로 주의 꿈을 꾸게 하소서.
우리 자녀들을 붙잡아 주소서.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굳건히 세워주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소서. 아버지 신실한 주의 종 되기 원합니다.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종들 되길 원합니다.
우리 부모 세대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지치지 않게 하시옵소서. 힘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시옵소서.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 능력을 더해 주시사 가정을 세우고 자녀를 양육함에 있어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소서. 회복하소서. 주님 능력을 베풀어 주소서. 가정마다 아버지 부모 세대 자녀 세대가 든든히 서서 아버지 믿음의 유산을 참 물려주게 하시고 믿음의 대를 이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가정, 믿음의 가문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우소서. 아버지. 우리 세 번째는 우리 교회 지체들 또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또 몸된 교회 거룩한 부흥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를 붙잡아 주소서. 우리 가정들을 기억하소서. 우리 수험생들을 하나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지체들, 수험생들, 교회 부흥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십니다. 아버지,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 가정을 기억하시고 우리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권세와 영광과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와주소서. 믿음과 삶을 붙잡아주고 우리 지체들 하나도 믿음에서 떨어져 가지 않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소서. 아버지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한 믿음, 건강한 믿음, 아버지 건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고삼 수험생들도 청년들이 있습니다. 대입을 준비하고 취업을 준비하고 아버지 국가고시를 준비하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 세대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앞길을 열어주시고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 아버지 삶을 맡겨서 인도하시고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몸된 교회 거룩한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교세 아버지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 이 지역을 변화시키게 하시고 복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전 아버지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보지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증인된 삶을 살아갈 때 놀라운 부흥, 거룩한 부흥, 신실한 주의 제자들이 세워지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주님께 맡기며 기도합시다. 우리의 모든 상황을 편하시는 주님, 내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소서. 우리에게 감당할 믿음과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맡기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내 생명 되신 주님 아버지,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 나의 모든 형편과 상황 다 아시죠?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세요. 주님의 영광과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붙드시고 역사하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소서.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이 나타나게 하소서. 아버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아버지 우리가 이루기를 원합니다. 내 모든 상황 형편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며 주께서 붙잡아 주세요. 주님의 영광과 기쁨 되기 원합니다. 주께서 붙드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기쁨의 강이 되네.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만 사모합니다. 오직 주님만 사모합니다.
오직 오직 주님만. 우리 마음의 고백으로 다시 한번 노래하겠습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내 앞에 늘 계시니 내 마음의 꽃들은 피어나 노래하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내 곁에 늘 계시니
내 마음의 샘물은,
내 마음의 샘물은 기쁨의 강이 되네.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만 사모합니다. 오직 주님만 사모합니다.
오직 주님만 사모합니다.
오직 주님만
주님만
사모합니다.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만 사모합니다. 오직 주님만 경배합니다. 오직 주님만 주님만 경배합니다. 오직 주님만 경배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 삶의 유일한 소망 되신 주님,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